생각 좀 해봤어?
네. 많이 반성하고 있습니다.
근데 오늘만 그런 게 아니잖아. 특히 오늘따라 집중 못하고 딴 생각했어. 내가 볼 땐 그래. 아, 말도 안 되는 실수를 계속하잖아. 액션하고 삼 초 후에 하라는데 바로 연기하고. 그리고 내가 분명히 타이트 샷이라고 얘기했는데 풀 샷처럼 해서 프레임 벗어나고. 뭐 하는 거야? 오늘 촬영한 거 하나도 못 써. 알아?
죄송합니다.
무슨 고민 있어? 혹시 내가 뭐라고 그래서 그게 불만이어서 일부러 그러는 거야? 아, 솔직하게 얘기를 해봐. 뭐가 문제인 건지, 도대체 왜 그러는 건지.
아니, 불만은 없는데요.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.
개인적인 사정?
네. 그것 때문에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져서 집중을 잘 못했던 것 같습니다.
그래, 개인적인 사정은 뭐 나중에 형이랑 한잔 하면서 자세히 얘기하자. 근데 개인적인 건 개인적인 거고, 현장에 나와선 프로답게 집중해서 문제없이 돌아가야 될 거 아니야. 지금 너 하나 때문에 몇 명이 고생하니?
죄송합니다. 말씀하신 대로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깊이 반성하고 좀 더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.
태윤아, 내가 왜 이렇게 너 다그친다고 생각해? 다른 데 가서는 대접받으면서 배우하라고 그러는 거야. 형 이번에 목숨 걸었다. 힘든 거 아는데 조금만 더 버텨보자. 고생한 거 보상받아야지. 얼마 안 남았어. 고지가 눈앞에 있다고.